안녕하십니까. 옛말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고만 했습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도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즐겁게 보냈기 때문에 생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건설 노동자들과 서민들의 삶은 한가위라고 해서 별로 나아진 것이 없었습니다. 아니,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국회의원들, 재벌들이 수십억, 수조 원씩 벌어들일 때 우리 건설 노동자들은 일을 못해서 우울한 한가위를 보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세상을 바꿔야 될 이유입니다. 자, 시월 둘째 주 건설노동자TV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각 위원회별 현장 투쟁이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위원회는 에스케이발전소 고용투쟁을 수개월째 진행하고 있고, 이 위원회는 성남 복정정수장 고용투쟁을 사십 일이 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위원회는 서희, 미두, 흥석, 남웅, 서원토건 등 고용투쟁과 어용노조 투쟁을, 사 위원회는 위너 아이엔디 불법 하도급 철폐투쟁과 삼성 반도체 현장 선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 건설지부는 어떤 투쟁이든 완강하게 비타협적으로 끝장을 보는 투쟁을 전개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경기도 건설지부는 오늘 십사일부터 이공삼공 청년노동교실을 진행합니다. 청년노동교실의 취지는 이십 대, 삼십 대 조합원들 중에서 십 년 뒤 우리 노조의 주요한 간부를 맡은 인, 맡을 인재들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최소 일 년 이상 현장 경력이 있고 실력과 충실성이 검증된 인재들을 추천받아서 교육을 진행하게 됩니다. 십 년 후를 내다보고 사업을 하는 것인 만큼 앞날이 창창한 젊은 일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지부는 이외에도 팀장, 반장, 총무 등 직무교육과 이공삼공 전체 조합원 교육, 간부 아카데미, 사공오공 일꾼교실, 현장 팀장, 조합원 정치교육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주간브리핑 때 오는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태일 삼 법 거점 선전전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경기도 건설지부는 고용노동부 수원지청과 평택지청, 성남시, 용인시, 하남시, 광주시, 이천시, 여주, 양평 등 여섯 개 시군 국회의원 사무실 앞 거점 선전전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각 위원회 지대별로 해당 지역 거점 선전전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현장에서는 전체 백여 장의 현수막을 게시하고 아침 출근 시간에 선전전을 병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던 전태일 열사의 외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경기도건설지부 정치현장 임차진 동지를 포함한 정치위원들과 간부들이 빠르면 다음 주부터 현장을 순회할 예정입니다. 이른바 찾아가는 정치 교육을 할 예정인데요. 우선 팀장님들과 먼저 간담회 형태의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방적인 강의 형태가 아닌 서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정치에 대한 진솔한 속 얘기들을 나눠보자는 취지입니다. 노동자들이 왜 정치를 해야 하는지, 다른 정당들도 많은데 우리는 왜 진보당만을 배타적으로 지지하는지, 지난 선거에서 왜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온 건지 등등 정치에 관한 진솔한 얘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설노동자티비가 새롭게 프로그램을 재편하고 보다 알찬 내용으로 조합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자 합니다. 그동안 보라니까 재미없어도 억지로 봤다면 이제부터는 재미있어서 먼저 찾아보는 티비로 거듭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